안녕하십니까, 낙서큐레이터 홍코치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낙서를 어떻게 보통 하는지에 대한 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은 어, 그 전에 썼던 수첩이거든요. 다 썼어요. 다 썼는데 여기에 이제 이런 것들이 적혀 있어요. 예를 들면 그냥 생각나는 거를 그냥 아무, 아무 의미 없더라도 그냥 생각나는 거를 이렇게 적어놨거든요. 예를 들면 거울을 보다 갑자기 그냥 생각이 난 거예요. 꼭 다른 사람들한테 상처를 받거나 뭔가 그런 상황들이 만약에 없다면 우리 자신을 어떻게 인식할 것인가, 이런 생각들을 너무 진지하죠. 그런 생각들을 했었고, 커피, 커피를 참 많이 마시네, 이런 생각에 커피에 대한 거 영상을 찍어보고 싶다, 이런 생각을 했었고, 어머니에 대한 영상을 나중에 찍어보고 싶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냥 음, 이것저것 막 적어 놓은 거예요. 막 속을 채우지도 않았잖아요. 채우지도 않았고, 여기는 이제 양치질 습관 이렇게 적어놨는데, 다른 사람이 보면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여기다가 이제 글처럼 짧게 적어보려고 생각을 했던 거거든요. 그러니까 예전에 양치질 할 때 항상 웩, 웩웩거렸거든요. 혀 닦을 때, 그러니까 담배 필 때 그랬었어요. 그런데 불편하게 느껴지지 않았던 거죠. 근데 지금은 그러지 않아요. 근데 다시는 그렇게 양치질하면서 웩웩거리고 싶지 않거든요. 그런 생각이 드는 거. 이거하고 비슷하게 그냥 인생에서 안 좋은 습관 때문에 뭔가 웩웩거리고 있진 않나? 분명 그런 게 많을 듯한데 다 습-, 그런 습관 버리고 그런 안 좋은 거 다 버려야겠다, 나를 위해서 이런 얘기를 하고 싶다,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. 이렇게 생각이 들었다면 제 핸드폰인데, 핸드폰에 이제 낙서를 하나 그리기 위해서 이런 걸 만들겠죠. 만들고 혓바닥, 웩웩, 이게 습관, 습관하고 연결된 스토리를 제가 생각을 했겠죠. 양치질하고 웩웩거리는 그런 거는 그냥 이미지가 딱 그려지잖아요. 그래서 낙서기 때문에 부담 없이 그리겠습니다. 뭔지 잘 모를 때는 칫솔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, 여기다가 콧구멍 약간 눈물 흘리듯이 좀 재밌어 보이겠죠? 저는 눈썹이 흐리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낙서기 때문에 대충 그리는 거예요. 요즘에 머리를 잘랐거든요. 근데 머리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. 제가 손을, 손을 못 그리거든요. <laughs> 손을 못 그리. 칫솔을, 칫솔을 어떻게 잡더라? <laughs> <laughs> 좀 뭔가 이상한데. <laughs> 징그러. 약간 이렇게 잡으려나? 이런 식으로. 음, 대충 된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안 이상하죠? 이렇게 하고 때문이야. 이렇게 해서 혀가 빨간색이 되겠죠? 아이고, 되돌리기. 이렇게 하면 이제 어 됐어. 칫솔 색칠을 짠, 짠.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어, 담배 때문에 안 좋은 습관 그런 거에 대한 메시지를 제가 이미지로 남기고 싶다 할 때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생각보다 제 마음에 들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여기다 더 쓰면 안 될 것 같아요. 버려 버려 막 이런 것도 쓰고 싶은데 더 쓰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만. 이건 해시태그로 하면 이제 뭐 웩, 웩, 아이고 웩웩이라고 해야 될까요? 아니면 칫솔이라고 해야 될까요? 아니면 담배? 아니 담배는 아니지. 습관, 칫솔, 웩웩 이 셋 중에 하나일 텐데 그건 뭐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 편집해서 <laughs> 올려야겠죠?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마음에 듭니다. 습관, 담배 때문이야, 웩웩. 옛날에 내가 그랬었지 뭐 이런 것들을 적어놨다가 낙서로 옮기는 과정, 네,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